뭐. 뽑아들 다 구멍이에요, 이에요 어. 아, 데 그거 그거 알아서 뭐할 거예요? 마이크대고 그래, 마이크 똑 같이 오요 그렇게 먹으라고요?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 그면 우리가 야, 마이크를 마이크를 고 하나도 사면 한번 얘기해 오 그래요. 오 알겠습니다. 하. 하, 둘, 셋. 지금 와. 아 구멍 누구냐? 구멍 누구야? 구멍 누구예요? 포목 네, 누구예요? 누구예요? 지 <laughs> <laughs> 야 <놀람> <놀람> 우리 맨날 찍어하잖아찍우리야 이럴 거면 왜 동시에 이그렁그하자 <이구동성> 그러는데 <놀람> 아니 우리가 <놀람> 원래 찍먹이잖아 이렇게 되면 좀 창피한데? <놀람> 아니 다른 거 다시 한번 해볼까? 어, 다시 다시, 다시. 우리 <놀람> 입 맞을 때까지 합시다 아니 찍먹 걸로 딴 걸로 찍먹이지 다른 거아 오케이 자장면 참뽕 자장면 참뽕 저한테 맞춰주세요 자장면 참뽕 자장면 저한테 맞춰주세요 저한테 맞춰주세요 아 형한테 맞춰달라고요? 어, 아, 맞춰 맞춰달라고. 하나 둘 셋! 짬뽕! 맞렇지 역시 비이래 물냉비냉 근데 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이거 그만 이거 고 같이 냉면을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나한테 맞춰줘 나한테 물냉비냉 마지막 물냉맞냉 물냉비냉 물냉비냉 너가 뭘 마지막. 먹는데? 제발 야잠깐야 잠깐만 말라 몰래이가볼레말 몰래 몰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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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.